여기 주차장 같은데요? 시장이네.
어? 다 닫았는데?
우리 출연자분들 중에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 계신가?
네, 여보세요?
네, 영호님 안녕하세요.
영호?
영호님? 영훈.
영호가 많거든요, 지금.
네, 영호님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도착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죠?
제- 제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찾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요, 여기 주차장으로 한번 내려오시겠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저도 그 생각이 나는 얼굴이 있는데.
아니요, 우리, 우리 영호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온다.
어?
자, 자, 과연 그 영호가 맞... 아!
명작!
야, 일기!
솔직히 그쵸, 나는 솔로가 있게 한
레전드 영호 씨!
개국공신이에요.
아니에요?
너무나 보고 싶어하는. 예, 정말 이분의 외침이 없었다면 나는 솔로는 없었다.
아!
오, 성냥.
이제 사랑에 정말 진심이었는데 이제 그 자신의 사랑을 몰라줄 때.
나 영호야! 나랑 같이 데이트해줄래?
아, 정말 최고죠, 최고. 순수한 아티스트입니다.
좋아. 명작이야.
명작이야.
방송 이후로 저 뭐 욕도 많이 얻어먹고 했는데 <laughs> 사실 지금 일 년이 지나다 보니까 어 이제는 뭐 다들 또 유쾌한 기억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상황도 나아지면서 공연도 많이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뭐 다니면 끝나고 나서 알아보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laughs> 사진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도 많고 팬이 많이 늘어서 좋습니다.
많이 회자가 됐지.
요즘 연애를 하고 계세요?
아, 요즘 안 하고 있습니다.
안 하고 계신 거예요? 못 하고
<laughs> 못 하고, 아니, 별 기회가 없네요. 뭐 딱히 뭐 어디 모임에 나가는 거 그런 그런 거를 즐기지도 않고 모임에 나가더라도 해도 그냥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그냥 와서 뭐, 뭐 따로 얘기하고 뭐 이런 걸 잘 못해요.
그런 얘기를 잘 못하는 거야.
거기서 용기가 더 생기나 봐요.
나는솔로 안에서 용기를 최대한 많이 낸 거죠.
어, 그러면 집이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이게?
저기 저, 저 집이에요.
저 집이요? 오.
시장 안에 집이 있어요?
가볼까요?
네.
시장 근처에 집이 있네.
이쪽으로 가시죠.
야, 영호 씨도 일부러 어? 시장으로 지나가네 진짜?
아니, 여기 또 재충전 해야 되니까.
음, 어, 여기예요? 집이?
집이 여기로 들어가요?
투잡하시는 건가?
음, 어, 여기예요? 집이?
어, 특이하죠.
네. 오. 오. 이게 집이 엄청 신기한 데 있네요, 진짜.
아, 집을 시장 안쪽에 있는 집을 얻으신 것 같아. 이게 이유가 있겠지?
뭐 비밀의 방 같다.
와, 드레스룸.
진짜 많다.
아,
야, 옷 진짜 많네.
패셔니스타.
이 공, 공연도 하시니까.
와.
네.
아, 야, 저 이분, 저 엠보싱 오랜만, 야.
어, 정리 되게 잘하셨다. 넥타이도.
야, 오!
어, 너무 잘 꾸며놓으셨는데요?
장난감들도 있고. 아기자기하네. 아, 여기 본인 방. 오.
아, 저도 와서 깜짝 놀랐어요. 저 맨 처음에 왔을 때 어, 이런 집을 보러 왔는데 부동산 아저씨가 이상한 데 자꾸 끌고 오는 거예요. 여기 있을 것 같지 않은데, 그러니까 보니까 문 여니까 스르륵 나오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일단 뭐 일단 넓고 가격도 좋고 해서 살게 됐는데 여기 사니까 장점이 많더라고요. 일단 위치도 좋고요. 역이랑 가깝고 일단 지방 같은 데 갈 때가 좋잖아요. 저는 또 지방으로 공연을 많이 다니니까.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여기서 그냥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시끄럽게 해도 상관없더라고요.
오,
연습실을 따로 구할 필요가 없었어요.
지금 시간에도요?
네, 지금 시간에도요. 지금 뭐 열두 시도 넘었는데 뭐 그냥 노래를 해도 뭐 아무 컴플레인이 안 들어와요.
아, 가게도 문 닫았으니까.
아,
어, 너무 좋은데?
아.
낮에도 상관없네요.
예,
와.
시장통이니까.
예. 음악하는 사람이 밤 열두 시에도 소리 지르면서 노래할 수 있다는 거, 이건 진짜 축복이에요.
이거 진짜 좋다.
이런 공간이 진짜 알짜배기네.
음. Era dentro te soltanto un
와.
잘해.
와, 근데 진짜 좋다, 좋다.
sogno, ma presto il sogno sarà realtà. Oro nell'anima
그때 그 목소리 그대로네.
와.
씨디를 삼킨 것 같아요. 진짜 성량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nelle tue mani se vorrai il tuo destino avrai.
야, 시장에서 울려 퍼지는 저 클래식한 음악.
빰빰빰빰.
진짜 본인을 위한 집이네요.
지금 와, 이렇게 했는데도 진짜 민원이 없네요.
없어요. 민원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계속 뭐 장가가기 전까지는 계속 여기 살 것 같습니다. 뭐 혼자 지내긴 딱 좋은 것 같아요. 뭐 그게 좀 지금 어차피 뭐 아무것도 없을 테니까 밖에 살짝 나와서.
왜, 왜, 왜? 밖에 나갔어.
무슨 옷을 입으실까?
아까 드레스, 드레스룸.
음, 뭘 입고 나가지?
와, 옷이 진짜 많네.
아, 진짜 많네, 옷이.
근데 외출복도 평범하지 않을 느낌이에요.
패셔니.
예. 아, 저 뭐야, 저거.
설마 저거 모자 쓰시는 거예요?
저 사냥 모자 아니에요?
아, 이거요?
그건 언제 쓰는 거예요?
이, 이게 너구리 털이야. 너구리 털 모자.
너구리 털모자.
네, 겨울에.
겨울에?
네. 겨울에 아주 추울 때 이렇게 입는 거죠, 이렇게.
진짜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알파카 판초입니다.
알파카 반지, 알파카?
알파카 판초.
저런 거를 이제 역할 같은 거 할 때 필요해서 구입한 거지 않을까요, 왠지? 그죠?
모자를, 모자가 이게 어울리겠네.
약간 저기 산초 분위기가 좀 나네. 웨스턴 모자 같은 거 써야지. 그렇지. 저걸 써야 돼.
서부의 카우보이?
어때요? 서, 아, 서부 카우보이 느낌.
어!
아니, 저런 것까지 있어요?
음. 이거 어때요? <laughs> 충격적이에요.
컨셉 뭐예요?
아, 이거는 인도 왕자.
아.
인도 왕자.
네.
와.
진짜 인도의 사람들이 입는 예복이에요. 결혼식 예복.
저 어, 어떻게 구했대? 저 직구했나?
이 옷, 그거, 그거 부를 때 많이 입어요. A Whole New World, 알라딘. I can show you the world.
우와.
어? 이거 루팡 이런 거 아니야?
Time to say goodbye.
우와.
잘 어울린다.
아, 진짜 좋다.
봐야지 깨어난 my 파도 비수터 건데.
이거 약간 중국.
이건
음식
아니야!
이게 나라별로 다 있네요.
이런 거 이런 거.
아, 한국 나와줘야죠. 한복.
공연장에서 입을 옷이죠. 무대용이죠. 뭐 축제 때나 이런 때나 입는 건데, 뭐 파티 때나 입는 건데, 근데 저는 남들보다 파티를 많이 가거든요. 네. 송년 파티니 뭐니 뭐 이런, 뭐 연말에 진짜 정말 많이 가고요. 뭐 아니면 이런저런 시상식이나 뭐 그런데. 네.
가야지.